안녕하세요, 프롬더스트릿의 이준명입니다. 오늘은 뭔가 분위기가 사뭇 다르죠? 이렇게 세련된 소파에 앉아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 이유는 얼마 전에 프론트 레버라는 주제를 통해서 장기 컨텐츠를 진행했었는데요. 이제 그 에피소드가 마무리된 기념으로 오늘 Q and A 컨텐츠를 진행하려고 합니다. 사실 원래 프론트 레버에 관련된 질문들은 저희가 댓글로 받으려고 했는데요. 많이 활성화되지 않았다 보니까 사실 댓글이 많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인스타그램 스토리에 프론트 레버에 관련된 질문들을 몇 가지 받았고 한 네다섯 개 정도 간추려 보았습니다. 그럼 빠르게 여러분들의 궁금증을 풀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첫 번째 질문, 견갑의 움직임, 어깨뼈의 움직임은 어떻게 해야 하나요? 아, 이제 프론트 레버는 버티는 운동이긴 하지만 사실상 당기는 동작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의 어깨를 뒤로 모아서 후인이라는 자세를 만들고 아래쪽으로 내리는 하강, 후인 하강이라는 포지션을 취해 주셔야 합니다. 왜냐하면 당기는 동작 특성상 우리 어깨뼈가 위로 올라가 있거나 앞으로 내밀어져 있으면 우리 등 근육은 수축을 하는 게 아닌 늘어지는 이완 상태가 됩니다. 근데 이 상태에서 프론트 레버라는 강도 높은 동작을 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의 등 근육은 힘을 제대로 받지 못하고 매우 이상한 자세가 나오거나 해당 동작에서 이제 어깨뼈나 뭐 다른 관절들의 부상을 초래할 수도 있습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프론트 레버 할 때 완벽한 후인 상태를 유지하기는 굉장히 어렵습니다. 막상 프론트 레버 자세를 만들게 되면 내가 의도한 것과는 다르게 어깨뼈가 중립의 위치로 돌아가는 경우가 흔치 않게 발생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은 프론트 레버를 시작하기 전에 준비 과정에서 완벽하게 후인 자세를 만들어 놓고 들어가야 어깨뼈가 자연스럽게 중립 위치로 바뀌게 되면서 등의 힘을 더욱더 잘 줄 수 있는 자세가 나오는 거죠. 그래서 어깨뼈의 위치는 후인, 하강 이렇게 두 가지 움직임을 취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또 바로 이어서 두 번째 질문, 어떤 느낌으로 힘을 주어야 하는지. 어, 사실 이 부분이 가장 중요한 부분이죠. 초보자분들이 프론트 레버라는 동작에 입문할 때 어느 근육을 많이 쓰냐 이것보다는 어떤 느낌으로 힘을 주면서 자세를 취해야 하는지, 이게 가장 첫 번째가 되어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힘을 쓰는 느낌은 사람마다 사실 터득하는 방법에 따라서 여러 가지 느낌으로 힘을 주는데요. 제가 가장 추천드리는 방법은 제 손에 어떤 물체가 있다고 가정을 해볼게요. 이 상태에서 내 주먹을 아래쪽으로 끌어내린다는 느낌으로 힘을 주시면 아마 동작을 유지할 때 조금 더 자연스러운 느낌으로 힘을 줄 수 있을 겁니다. 뭐 이 외에도 여러분들이 움직임에 대해서 조금 더 이해도가 높아진다면 등 근육으로 걸어서 아래쪽으로 짓누르는 힘을 삼두랑 같이 사용하는 등 이런 느낌으로도 힘을 줄 수가 있는데요. 처음에는 내가 어느 근육에 힘을 쓰고 있는지를 잘 모르기 때문에 무언가를 아래쪽으로 끌어내리는 느낌으로 힘을 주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세 번째, 팔꿈치에 무리가 많이 갈 것 같은데 관리는 어떻게 해야 하는지. 프론트 레버 같은 경우에는 팔꿈치 관절보다 오히려 어깨 관절을 특히나 더 조심해야 하고 그만큼 많은 관리에 힘을 써야 합니다. 실질적으로 힘이 들어가는 근육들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가장 많이 부하가 걸리는 부위는 바로 뒤쪽 어깨와 등 근육 쪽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우리가 무언가 아래로 끌어내리거나 당길 때 이 어깨 관절이 뻣뻣하거나 혹은 주변 근육이 많이 뭉쳐 있다면 힘을 제대로 쓰지 못하고 가동 범위가 잘 나오지 않는 현상이 나올 수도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은 평상시에 등 근육을 잘 풀어주면서 어깨 주변의 근육들까지 같이 풀어주는 이런 관리를 같이 해주셔야 프론트 레버라는 동작을 할 때 이 어깨 관절을 보다 안전하게 지켜줄 수 있을 겁니다. 이어서 네 번째, 주로 쓰이는 근육은 무엇인지. 일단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건 한 가지의 근육만 사용해서는 안 됩니다. 또 한 가지의 근육만 쓰지 못하기도 하고요. 가장 많이 쓰이는 근육을 대표적으로 얘기해보면 아무래도 대근육 중 하나인 광배근, 등 근육의 힘이 가장 많이 들어가고요. 이제 두 번째는 우리가 어깨뼈를 뒤로 모을 때 쓰이는 마름근이라는 근육을 가장 많이 쓰게 되겠죠. 팔을 아래로 끌어내리는 힘을 줄 때 삼두근이 많은 작용을 하게 됩니다. 또 추가적으로 우리 뒤쪽 어깨, 후면 삼각근도 같이 힘을 쓰게 되는데요. 자, 이 근육들은 우리가 상체 포지션, 팔과 몸통 사이 거리를 좁힐 때 쓰이는 근육들이고요. 다리를 일자로 펴서 골반이 처지지 않게 수평 자세를 만들어주는 근육들은 우리 앞쪽 복근 근육과 뒤쪽에 허리 기립근, 그리고 엉덩이 햄스트링, 이러한 뒤쪽의 근육들이 많이 관여를 하게 됩니다. 이렇게 놓고 보면은 거의 전신의 모든 근육을 다 사용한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그 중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근육들이 존재할 뿐이죠. 따라서 힘을 가장 많이 쓰이는 부위들은 몇 가지가 존재하고 사실상 거의 전신의 근육들을 다 같이 협응해서 사용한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어서 다섯 번째, 연습 주기와 훈련 강도. 이거는 초중급자에 따라서 많이 다른데요. 이제 프론트 레버라는 동작에 입문했을 때는 일주일에 두 번에서 많으면 세 번까지만 연습을 해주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왜냐하면 처음에 여러분들이 이 동작을 연습할 때 가장 기초적인 단계인 tuck front 레버조차 안 될 확률이 굉장히 높아요. 그래서 tuck front 레버를 하기 위한 여러 가지 보조 운동들을 많이 하게 될 텐데, 연습 초기에 이러한 운동들을 강도 높게 일주일 내내 쉬지 않고 루틴을 진행하게 된다면 여러분들의 근육은 버티지 못하고 회복이 덜 된 상태에서 관절의 개입이 높아지는 이런 현상이 발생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처음에는 조급한 마음을 갖지 마시고 조금 더 여유를 가지면서 연습 주기를 조금 넉넉하게 잡아주시는 게 좋고요. 한번 할 때마다 훈련 강도는 여러분들의 체력, 한 번에 낼 수 있는 힘이나 뭐 지구력 이런 게 뭐 십이라고 가정했을 때 최소 육에서 최대 팔까지만 힘을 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훈련을 할 때마다 내가 가진 체력의 백 퍼센트 혹은 그 이상을 돌파하는 훈련 등을 자주 하게 되면 오버트레이닝으로 이어질 수도 있고요. 앞서서 말씀드린 여러분들의 근육이 제대로 회복을 하지 못하면서 오히려 쉬는 시간을 더 길게 가져가야 하는 현상이 발생될 수도 있기 때문입니다. 따라서 훈련 강도는 육에서 팔 사이로 맞춰서 훈련해 주시는 걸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래야 회복 기간도 더 짧게 가져가면서 다음 훈련에 더 빨리 진행될 수 있기 때문이죠. 네, 여기까지가 제가 댓글과 인스타그램 스토리에서 받았던 질문 리스트고요. 이제 두 가지 정도가 남았는데 이 두 가지는 제 개인적인 의견이 조금 더 많이 들어갈 것 같습니다. 자, 빠르게 같이 해보면 full front 레버까지 걸리는 기간, 이거는 제가 가장 많이 받았던 질문 중에 하나이고요. 사실 이제 사람마다 각자 가진 능력치가 모두 제각각 다르기 때문에 제가 좀 많이 애매했던 것 같습니다. 그나마 확실하게 짚어서 말씀을 드려보자면 환경적인 요소에 따라서 성공 기간을 단축시킬 수도 있고 그만큼 더 많이 늘어날 수도 있다는 겁니다. 이 환경적인 요소라는 건 다른 곳에서 코칭을 받는다든지 내가 이 운동을 잘하기 위해서 어떠한 게 필요한지, 다음 훈련을 더 잘 이어나갈 수 있는지에 대한 지식이 있다면 여러분들은 보다 효율적인 방법으로 프론트 레버라는 동작에 대해서 접근하고 더 빨리 성공을 시킬 수 있겠죠. 사실 이렇게 말씀드려도 각자가 가진 능력치에 따라서 달라질 수도 있다는 것. 그래서 이 질문에 대해서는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답변을 할 수 있을 것 같고요. 근데 이제 마지막 일곱 번째 질문이 하나 남았어요. 이거는 사실 뭐 여러분들한테 도움이 실제로 될지는 모르겠습니다. 근데 어떤 신발을 신어야 full front 레버를 할 때 조금 더 오래 버틸 수 있는지, 아, 일단 이거에 대한 답변은 가장 심플하게 어, 대답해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벗고 하면 돼요. 간단하죠. 네, 이렇게 해서 오늘 프론트 레버에 관련된 Q and A 질문들 몇 가지의 리스트를 뽑아서 답변을 같이 해봤는데요. 핵심이라고 생각하는 부분들을 간추려서 이렇게 짤막하게 진행해 보았습니다. 이 영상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궁금증이 어느 정도 해소되셨기를 바라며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한 점이 있으시다면 댓글로 남겨주시고, 오늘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좋아요와 그리고 구독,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프론트 레버는 이제 진행했으니까요. 여러분들이 원하는 장기 컨텐츠는 무엇이 있는지 댓글로 남겨주시면 저희가 검토해서 한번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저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다시 인사드리겠습니다. 이상 프롬더스트릿의 이준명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